이것은 괘체와 괘덕과 괘상으로서 괘사를 해석한 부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혹이 궤변으로 어떤 사람은 궤변으로 가지고 언 유상 강아지왈 유가 올라가고 양강이 내려온다라는 뜻을 다음과 같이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택산함괘는 자열애하야 역계로부터 왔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이 구오의 이 부분이 함께로 오면 올라가고 반대로 양은, 양강은 구오로 내려왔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함께는 역계로부터 와가지고 유상거육하고 바로 육오라고 하는 육오는 위로 바로 함께의 상육으로 가버리고 이 소리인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강하, 바로 화산여의 역계의 상구는 내려와서 구호로 함께의 구호가 됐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도 통한다라고 합니다. 천지감이 만물이 화생하고, 여기에는 감자 바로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음양이 서로 교감하기 때문에 바로 만물이 거기에서 모두 변하여 생겨나는 것이듯이 천지감이 만물화생은 부부로 말하면 남녀가 감이, 남녀가 서로 교감을 하면서 남녀가 서로 만나면서 부자와 군신과 장유와 붕우가 나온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한 성인이 감인심이 천하화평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인이라고 하는 임금이 바로 모든 백성들의 마음에, 다시 말하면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교감하면서 이 소리가 여기는 성인이 감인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한 성인은 성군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임금이 아래의 백성들하고 교감하면서 바로 이렇게 군신이 서로 교감하다 보니까 천하가 화평해서 평화로워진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보면 관기소감이 그 교감한 바를 가만히 살펴보면, 이 교감한 바를 살펴보면 천지 만물지정을 가견이라, 천지도 그러하고 만물들도 그 실정을 알 수 있다라는 건 다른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남녀지간에도 누구하고 누구하고 만났는가를 보면 그 두 사람의 관계를 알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사람이 살아가면서도 누구와 누구와 만남을 통해서 그 사람은 어떤 일을 하고 있다라는 실체가 보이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우리는 이 서로의 만남의 교감을 통해서 거기에 담겨져 있는 천지 만물의 모든 실태를 우리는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는 사람을 만날 적에도 정말 누가 누구를 가까이 하고 살고 있는가, 그리고 누가 누구하고 서로 교감하고 서로 교통, 서로 통하고 있는가가 그 사람의 실체를 보여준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비유는 좀 그러지만, 만약에 어떤 사람이 공부를 한다고 하면서도 뒷골목에 주먹쟁이들하고 만나고 산다면 바로 그 사람과의 교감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공부를 하려고 그런 것인가? 우리는 그걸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공부한 사람은 공부한 사람끼리 교감해야 하는 것이고, 사업한 사람은 사업한 사람끼리 교감하는 것이고, 그러면서 그 속에서 그들의 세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람들의 만남을 가만히 눈여겨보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실태가 보인다라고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지만물지정을 볼 수 있다가 그런 뜻인 것입니다. 이게 그건 감통질이라, 여기선 지극히 감통의 이치를 말하고 있다.
상활 산상유택이 함이니 산 위에 연못물이 있으니까 연못물이 자연히 산으로 스며든 것이에요. 이게 그게 교감이에요. 만약에 연못물은 위로 날아가 버리고 아래는 아래대로 있다면 이건 격리예요. 그런데 연못물은 산 위에서 자연히 아래로 땅속으로 스며드는 거예요. 이거 교감이에요. 서로가 스며드는 것이. 그래 군자는 이하야 허로 수인하나니라. 바로 그래서 허한 것으로 모든 남들의 의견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허심으로. 산상의 유택안이 이어이통이라. 산 위에 연못이 있다라는 것은 산 위에 빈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물이 있어가지고 스며든 것이에요. 바로 이것이 허로서 통한 걸 말한다. 운봉호 시활 함원취 무심지이니, 함께라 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무심을, 무심이라는 의를 취해가지고 이 함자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무심은 무사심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어떤 마음의 감각 기능이 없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허로 수인이 무심지감야라. 바로 허심으로써 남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것이, 그것이 바로 무심으로 서로 교감하는 것이다. 상경에서는 건곤으로서 맨 처음을 할 적에 대상에서 뭐라 썼느냐? 건괘에서는 자강불식을 썼어요. 이게 자강불식을. 이렇게 자강으로서 내 몸을 돌이켜본다가 건괘의 자강불식 뜻이에요. 그런데 곤괘는 후덕으로 시어인 입장에서 썼어요. 그러면 이 건곤이라고 하는 것이 건곤의 상에서 뭘 볼 수 있느냐? 건곤의 상에서 벌써 건괘는 내 자신을 닦는 거라면 곤괘라고 하는 것은 후한덕으로 남한테 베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경에서는 이 함괘와 함괘로 맨 먼저 쓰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이 글을 보면 허로수인이라는 것이 뭐냐? 바로 여기에서는 반대예요. 함괘는 허심으로써 남들에게 베푼다의 뜻과 받아들인다 뜻이 있어요. 이건 남들의 관계예요. 그런데 함괘를 가면 입적 반적이라 거기에 딱 내 몸을 세운다라는 것은 내 몸을 돌이켜서 수행하는 측면으로 함괘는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건곤이나 함괘와 항이라고 하는 이 괘가 바로 내 자신을 닦고 남들과의 관계 속에서 건곤이 설정되고 함괘와 함괘의 상이 설정되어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함치 인신취상갈래니 이 함괘라는 것을 사람의, 사람의 몸의 입장에서 나아가 상을 취하여 이걸 가만히 살펴보면 이 함괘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몸에서 함괘의 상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을까를 가만히 살펴보면 변야시유사 취상설이라 곧 또한 아 이처럼 이와 같이 상을 취할 수 있는 부분이 보여요. 정말 거기에 맞춰서. 자, 예를 들면 함상일획은 여인구하고 함괘의 상구는 바로 택산함, 택산함, 태상저 택. 이 바로 함괘의 이 상육이라 하는 것은 마치 사람의 입처럼 사람의 입을 떡 벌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가운데 삼획이라고 하는 이 양의 획은 꼭 뭐처럼 보이냐면 사람의 복부와 등짝과 같은 형상이 보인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래에는 다리의 형상을 쫙 벌리고 있는 것처럼 어, 이러한 형상으로 보인다가 바로 이 말이에요. 함괘를 사람의 몸에서 상을 취하여 보면 정말 그런 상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함괘는 사람의 모습을 그려놓고 있는 거라고 이 말이에요. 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는 그 감각을 따라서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아래의 두 효는 음효인데 이 음효는 사람의 발에다가 비유를 했기 때문에 바로 초륙은 엄지발가락이 꼬무락꼬무락 움직인다에 엄지발가락을 썼고, 두 번째에는 바로 장딴지를 썼고, 이게 그 다음으로 가면 허벅지를 썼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사람의 발의 모습으로 연결 지으면서 서서히 사람의 복부와 등짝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초육은 함기무라, 그 발가락을, 엄지발가락을 함자는 느낄 감자로 해석하니까 그 엄지발가락이 느낀다 이 말은 엄지발가락이 꼬무락 꼬무락 한다 이 소리예요. 가고 싶어 가지고. 이게 아직 발은 뛰지는 않았지만 맨 밑에 있는 엄지발가락이 기-, 걸어가고 싶어 가지고 꼬무락 꼬무락 움직인다 이 뜻이에요. 바로 생활 함기문한 그 엄지발가락이 꼬무락거린다라는 것은 왜 발가락이 간질간질하냐, 요즘 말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발가락이 간질간질한 거예요. 가만히 있으려니까. 발가락이 간질거린 것은 내 마음이 바깥으로 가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 지제야라. 이음거하니 바로 음으로서 맨 아래에 있다 보니까 심감정미라. 바로 느낀 것이기 때문에 마음으로 감촉은 있어요. 그런데 음으로 아래에 있다 보니까 행동하지는 못한 거예요. 행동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마음은 느꼈지만, 마음은 느꼈지만 실제로 발자취는 움직이지는 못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아래는 엄지발가락이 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함기빈이 그 장단지라고 하는 것은 위아래 발과 허벅지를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지 장단지는 자동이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그 장단지가 움직인 것이니 그래서 남을 따라서 움직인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 흉하니 남을 따라 움직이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나쁜 말로 하면 남들이 장에 가니까 장군통 지고 장에 간다고 아무 할 일이 없는데도 남들이 장에 가니까 나는 쓸데없는 거 짊어지고 장에 간다 말처럼 남들 따라, 따라서 한 것처럼 흉한 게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 그러지 말고 가만히 거하면 길하리라. 수흉 거길은 아무리 흉하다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길하다라는 것은 순하면 해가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욕행성동이니 욕심으로 바로 행하고자 하는 욕심으로 먼저 움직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움직이려면 장단지가 먼저 움직거리듯이 따라서 움직이는데, 불감망이라 바로 우리가 서로 교감이 없는데도 지 혼자 망령되이 먼저 응한 것이에요. 이것은 중으로 장단지다. 구삼은 함기고라. 구삼은 그 허벅지가 느낌을 가져가지고 허벅지가 느낀 것이니 그 따르는 것을 고집하고 있으니 그대로 가면 부끄러운 일이 생길 것이다. 상할 함기고는 그 허벅지에 느낌이 온다라는 것은 또한 이것 역시도 제자리에 멈춰서지 않고 있는 것이다. 지제숙이나니 그의 마음은 남들을 따라가는 데 목적이 있으니 소집이 하야라. 그 잡, 잡은 바가 너무 하향이라 할 수 있다. 반순사정하니 이것은 도리어 사사로운 정을 따르는 격이라 다행가추라. 참 추악한 일을 행하는 일이 많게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우리는 쉽게 보면 또 다른 말로 보면 엄지발가락, 장단지, 허벅지라고 하는 여기까지는 이 하괴는 사람의 몸의 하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수동적으로 감하는 데 따라서 응하는 자, 이것은 수동적인 우리의 하체의 신체 구조를 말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상괘는 우리의 상체로서 감의 주체자, 이것은 주체적 능동성을 말해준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구사는 여기에 마음 심자는 안 썼어요. 여기에. 그런데 이것이 심장에 해당되는 것이에요. 사람의. 그래서 이 우리는 그 마음을 어떻게 써야 할 것인가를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마음 심자는 안 썼어도. 구산한 정이면 길하야, 우리 마음이라는 것은 바르게 써야 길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회가 망하리니, 동동왕래라고 하는 것은 동동이라는 두 글자가 사심이 있게 움직이는 것이 동동이에요. 동동은 사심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동동왕래라는 것은 사심으로 마음을 오가면 이 소리예요.
바로 여기에 마음심자는 없지만 사심이라고 하는 마음 씀씀이가 붙어 있는 것이에요. 이 글에가. 그러면 사심으로 내 마음을 왕래라는 말은 우리말로 하면 사심으로 마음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 이 소리예요. 이게 사심으로 마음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 어떻게 돼요? 다함자가 아니라 끼리끼리 주고받은 사람만 상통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말한 끼리끼리가 뭔 글자로 표현되냐면 법붕자예요. 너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만 너의 생각을 따라준다. 이게, 이게 사심으로 하면은 이게 내가 자주 이런 이 자리를 빌려서 이런 정치 이야기 아는, 아는 사람인데 사심 정치를 해가지고 그 지역 땅에다가 쏟아붓으면 그 지역 사람만 좋아하지. 그러니 그 사람은 국회의원, 한 지방의 국회의원은 당연해요. 그러나 대한민국 인물은 아니에요. 그게 붕종이사예요. 이 끝 속에서 오가는 것이에요. 상활 정길해망은 정도로 하면 길하고 후회가 사라진다라는 것은 미감해하여 바로 이 해로운 데에 감촉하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좋지 않은 일을 내 마음으로 교감하지 않은 것이다. 그런데 반대로 동동왕래, 사심을 가지고 주거니 받거니 하면 이것은 광대한 마음이 아닌 것이다. 정말 이것은 암흑이요. 이것은 편협한 것이지. 그래서 뭐 우리는 끼리끼리라고? 끼리끼리처럼 그렇게 협소한 게 없는 것이에요. 그거 추접스럽고. 여기는 삼양의 한 중에 가운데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마음의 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 심장 위에 있는 것이 뭐냐? 등짝이에요. 등짝이라는 것은 감각기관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원한 그 등짝으로 느낀 것이니 느낀 바가 없으니까 이것은 후회도 없고 얻어진 바도 없어요. 상활함김에는 지 말야라, 여기에 말자를 썼어요. 지 미야가 아니라 여기서 왜 말자를 썼느냐? 이것은 뒤에 가서 다, 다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느낄 수 있는 심장을 없애버리라 소리가 아니에요.
특히나 높은 자리에 간 사람은 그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사심 없이만 쓰면 되는 것인데 아예 이 사람은 무심도사예요. 사심이 없는 도사가 아니라 맹탕도사예요. 한마디로. 그러니 이것이 우리의 그 감각하는 뜻에 있어서 이건 지엽적인 일이에요. 근본적인 일이 될 수 없어요. 사람이라는 것은 따뜻한 가슴과 넓은 가슴을 가지고 사심이 없이 대하라, 이것이 좋은 것이지, 그저 맹탕으로 관심도 없고 마음도 없는 거, 이건 무관심이에요. 우리는 무관심을 무심이라고 안 해요. 자, 강계지사는 거세마결아, 너무나 그 고집스러운 사람도 함께 할 수 없어요. 이 세상은. 그, 그, 여기에 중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등짝이 된다. 그리고 이제 상육에 가니까, 아, 이놈의 입이, 이놈의 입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입이 교감이어가지고 입이 간질간질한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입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보조개에다가 뺨에다가 혓바닥에다가, 이게 사실은 저속한 욕이에요. 그놈의 주댕이, 그놈의 혓바닥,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 보조개와 혓과 그 혀, 혓바닥으로 느낌을 가진 거라고. 그러나 이 혓바닥이 간질간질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혓바닥이 간질간질하다는 것은 듬 구설자라. 입에 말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 이게 이 뱁새처럼 짓거리가 된 거예요. 그게 완전히 요즘 말로 하면 입으로 정력이 올라온 것이에요. 그런 말 뜻인 것입니다. 여기는 감의 극처에 거하다 보니까 더군다나 부드러운 음이 되다 보니까 이놈의 제잘거린 입이 가만히 있질 못한 거예요. 그래서 무의유미라 뭔가 그 잘 보이고 그러고 싶어가지고 한없이 짓거린 거예요. 이거 소리가 귀에 공해인 줄 모르고. 그래 위는 입이 된다. 상처는 이렇게 해서 모든 것들을 소위 감, 교감의, 감각의 주체로 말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